전판에 제가 뭘 못해줬을까요? 내가 못해줬... 그러니까 이게 내가 못했으니까 지는 게 맞거든요. 원래 게임이 지는 거에는 그 사람이 못했으니까 지는 게 맞는데 내가 뭘 못해줬을까요?
이게 작골 가는 게 파악이 됐으면 이거 나 이거 들어가도 되겠는데? 쟤는 이거 칼, 이거까지 먹을 거거든요. 칼레브리? 살짝 무리긴 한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까비.
두꺼비 같이 먹는 건 좀 많이 무리 같고 블루만 털어볼게요. 점프를 찍으면 이 벽을 건너올 수가 있어서.
오리아나 노플.
오케이. 여기 동선 줄이는데 판모고스를 합니다.
여기 렉사이, 렉사이 렌즈 키고 있었어요.
오케이. 그럼 나 그럼 두꺼비까지 먹을게.
어, 그냥 다 털어 그냥 거의.
그럼 얘 다 털어줍시다.
오리아나 집 갔다 텔 타고 오겠다. 아니네.
너 최상업으로 굴리는데 얼마 안 될걸요?
형 이거 여기 와드거든요. 이거 뒤로 오면, 아 근데 형 피 안 되죠?
음, 피가 좀 애매하긴 해.
그냥 바위게 먹을래요?
근데 여진, 여진 맞으면은 되긴 하거든? 한번 들어가 볼래?
노플이긴 하거든요. 잠시만요.
해봐. 지금 해봐.
오케이.
요거. 아, 이거, 아, 레세인, 어, 야, 야. 맞췄다. 생겼다.
아니다.
얘 노플. 아, 너 갔다.
아, 까비. 렉사이 노플이에요.
나도 써야겠다.
오리아나 노플. 오케이 오케이. 노플. 가봤다 이거.
나이스.
어, 이거 물이다. 잡죠? 형 스키 Q 몇 초예요?
잡지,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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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요?
라인 먹어, 라인 먹어.
아, 아 우리 bottom 뭐야?
아, 잠깐만, 우리 bottom.
아, 이거 bottom 게임인데 bottom이 못하면 어떡해.
딜탱 거의 고정인데, 얘 정글 살아있으니까 여기까지 먹어주면 캠프적으로 좀 이득을 보겠죠.
아씨, 끊겼다. 아쉽다. 오리아나 노고.
까비. 야, 이거 용.
저 가는 중, 가는 중.
일단 묶었거든?
궁이 없긴 한데, 어, 그거 자르죠.
얘 도발 없어. 얘 도발 없어.
얘부터 자르고 일단
잡았다? 너 먹어봐.
가죠. 밑에, 아, 밑에 거 못 잡나?
오케이.
오케이.
나 블루 먹으면 육인데 나 블루 한 번만 더 먹을게.
먹어, 먹어, 먹어요.
미드 플래시 몇 번인지 확인되니?
곧 돌아요. 아, 돌아 있나 보다.
아, 방풀주라서 근데 돌렸을 것 같긴 하다.
탈진.
나 점프 팔 초야. 칠 초, 육 초.
어, 얘 실수했어요. 큐더블유 빠졌고 플래시 빠졌어요. 플 빠졌어요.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렉사이였는데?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씹어주고.
렉사이 기절 맞춰놨는데 빠져야 될 것 같은데.
도망가자 이거. 도망가자 이거.
오케이, 오케이.
페퍼 누굴까? 사이온인데 끊었나 본데?
컷. 노플이야 아직. 아 그거 되거든요?
잠깐, 아 이거 실수했다.
기절되는데.
나이스. 오메. 어 타워? 슬로우.
너 뭐하냐?
노플. 나 피했고? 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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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안돼!
아!
<laughs> 안돼!
아! 아! 아!
아, 아, 후, 후, 후.
아! <laughs>
<laughs>
뭐야 이 게임 나 유리한 줄 알았더니 내가 육 킬 영 대시. 형 이거 내 거 육 킬 빼면 그건데요? 형이랑 나랑 그거 없으면? 킬러시 없으면?
그니까 그니까.
나 이거 게임 유리한 줄 알았지? 뭐야?
근데
형 이거 나 와드 지을 건데요. 렉사이가 나 걸 수도 있어요.
나 점, 나 점프 십이 초. 그리고 궁도 십일 초.
이거 렉사이랑 저랑 풀, 풀 같이 도, 돌았어요. 이제 돌았어.
오케이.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나 삼 초.
오케이. 얘 노플이요.
조금만 한 방울만. 나이스!
Go go. 가봤다. 나이스.
네. 렉사이 여기 있다.
오케이 확인.
Bottom 또 죽었네.
나이스. 이득 많이 봤다. 사이온 밑에 무빙.
나 역시 렉사이 온다. 아, 올 것 같았는데 진짜 오네. 으아! 와, 궁을 아끼고 있었네. 갈리오 잡았. 와, 초시계. 나이스. 지금 아, 바로 가는
이거 다음 용 돼지용이거든요. 형 레드 먹고 바로 내려와야 돼요. 이거 우리 둘이서 이득 챙겨줘야 될 듯.
욕 먹으러 가야. 렉사이 여기?
확인.
렉사이 아직 여기. 나이스, 잘 뺐다.
<laughs> 우리야 노궁.
렉사이 지금 이거 먹고 있고.
컷.
나이스, 뭐야. 야, 여기 바, 내려와줘.
갈게요.
렉사이 오는 거 내가 끊었어. 안 온다. 오겠네?
붙어줄게. 궁이 있어요? 버팀, 어.
아, 나 죽겠는데?
괜찮아.
와, 너무 세다 지금.
그렇긴 하네. 렉사이 좀 세네. 아, 나 bottom 붙어야 되나?
야, 뭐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형 빠질 수 있어요?
어디로 가야 하오? 모르겠어. 지금 다섯 명 다 왔거든?
어, 오리, 오리 하나 안 가긴 하는데. 아, 죽었나?
아, 궁 쓴다. 어, 죽었어.
오케이. 와, 게임 빡세네.
아, 보 너무 헛짓하는데?
오리 하나 노플. 십구 영영. 아, 아, 왜 내가 십 킬 일 데스인데 게임 져야 되지? 이거 뭐지?
아니, 진짜 뭐 하는 거야, 이게?
이 게임이야? 잠시만. 뭔가 이상한데 진짜?
너 죽으면 안 되겠네. 나이스. 렉사이 갈만해. 렉사이 궁은 없고. 지금 욕먹는 거 같기도 한데.
게임 천천히 해봅시다. Can win, can carry.
<laughs> 미쳐버리겠.
영칠일 미드.
아, 근데 이 게임은 진짜 bottom 게임이라. 나 필요 없, 나 필요 없. 나 코어 나와. 아, 코어래. 캔 나와, 쿨감.
아, 이거 미드다. 얘네 일부러 자야 멘탈 나간 거야.
확인.
이거 자야만 노리네. 형, 저 왔거든요. 가, 가는 중인데 안 되나?
나도.
아, 나, 나 신발이 없구나 생각해보니까. 형, 저 여기 볼게요.
일단 들어가면? 뒤에 렉사이.
확인.
나이스.
저 큐 일 초?
렉사이 노플. 아, 라칸 어디가?
아, 저 바보 멍청이들.
멘탈 터져서 탈출한 건가?
아, 저 바보 멍청이들.
아, 제발.
아, 진짜. 쳤어. 아, 아니.
아, 뭐, 뭐 하는 거야? 와, 진짜 bottom. 아, 우리 이거 먹을 수 있나?
이거 먹고 싸워야 돼. 아, 진짜 미치겠네.
아,
개바 참치다. 어. 얘로 잘라야 돼. 나와, 이씨. 저, 형, 가, 아. 아, 가보죠.
우리가 둘이 할 수 있나?
안 되면 뭐 져야지. 우리 하나 노고. 기절 들어갔고.
아, 나 죽었다.
아, 진짜. 아.
아니, 대체 얘네들 어떻게든 자르면은 좀 모르긴 한데.
가는 중이요. 루시안만 좀 어떻게.
루시안 노플. 텔 탄다.
뒤에 텔? 오래나 내가 팰게.
근데 오래 하나 잡는다고 될 게 아닌데 이거.
가는 중. 아니 렉사이 딜 뭐야 씨.
<laughs> 아, 이거 아니지 진짜.
똥꼬쇼 나는 똥꼬쇼.
아, 어떻게 어떻게 게임을 이렇게 해? 그냥 저러는데 탓을 하고 있어. 자기가 라칸 핑 치고.
형 이거 백업 좀.
아, 네. 아,
그래도 kiting 어떻게 했는데.
되게 오래 안 해. 렉사이 덕분. 야! 자! 야, 루시안한테 영 점 오 초 끝나.
나 가인 있거든요?
나 죽었어. 끝났다.
전판에 제가 뭘 못해줬을까요? 내가 못해줬... 그러니까 이게 내가 못했으니까 지는 게 맞거든요. 원래 게임이 지는 거에는 그 사람이 못했으니까 지는 게 맞는데 내가 뭘 못해줬을까요? 하긴 롤이 롤이 팀 게임이니까요. 제가 팀이 못하면 내가 져야 되는 게 맞아. 어. 이게 혼자 잘한다고 이길 수 있는 게임은 아니거든요. 어, 이런 거에 멘탈 안 나가면 되지 뭐. 나이스.